여러분, 냉면 육수 이거는 가성비가 너무 높아서 글쎄요, 그래도 제가 두 가지 할 거거든요. 고기 전혀 안 넣고 하는 거하고, 오늘 이제 소고기, 저는 한우 사왔어요. 소고기 양지하고 그 다음에 그 차돌 양지라는 게 있어요. 두 가지를 사왔는데 이 동네는 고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두꺼운 거 있거든요. 그런 걸 사면은 편육으로 이렇게 썰어서 냉면에 얹기가 좋은데 없으니까 어떡해요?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냥 삶아서 이렇게 찢어서 놓으려고요. 이 물에다 좀 이렇게 핏물을 충분히 빼주셔야 됩니다. 저는 이거 지금 다섯 시간 됐어요. 다섯 시간 정도는 꼭 빼주셔야 돼요. 이렇게 통통한 거는요, 예전에 저희는 회사할 때 큰 다라이에다가 그냥 담가 놓고 퇴근해요. 그래서 장조림도 했습니다. 핏물을 반드시 빼야 맛있어요. 더군다나 육수는. 여러분, 깨끗이 한번 씻었습니다. 고기는 기가 막히게 맛있는 고기예요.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, 여러분들도 이렇게 얇은 고기를 만약에 사오시면은 그냥 이렇게 썰어주세요. 그래야 국물도 빨리 우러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익으면 많이 쫄아요. 한 요 정도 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썰어서 삶으시면 훨씬 빨리 육수가 우러나고요. 이따 이제 다 하신 후에는 요거를 잘게 잘게 찢어서 편육 대신 올릴 겁니다. 일 점 오 킬로그램 준비했고요. 닭을 깨끗이 씻었습니다. 닭은 중닭보다 조금 작은 닭 샀어요. 이 기름기 그냥 손으로 다 어느 정도 제거했는데 이런 거 다 제거해 주세요. 그 다음에 닭이랑 함께 육수를 낼 겁니다. 이런 거. 지금 꼬랑지는 이미 다 버렸는데 이런 기름기는 다 걷어주세요.
꼬랑지하고 똥집이라고 그래요.
똥치. <laughs> 꼬랑지지. 이렇게 해서 닭은 통째로 넣을게요. 여러분, 이렇게 물이 끓을 때 한번 데쳐내는 거예요. 너무 오래 두지 마시고요. 한 오 분만 잡내를 잡습니다. 소주나 청주 좀 넣어주시면 훨씬 맛 잡아요. 처음부터 넣어야 되는데 깜빡 잊어버렸어요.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오 분 정도 닭을 넣어주세요. 이건 육질이 더 부드러워서 이걸 토막 치면 안 돼요. 그냥 통째로. 이것도 오 분. 여러분, 충분히 엎어뜨려서 <laughs> 앞뒤로. 여러분, 너무 오래 하실 필요 없으세요.
열두 개 할 거예요. 여러분 그렇게 데쳤는데도요, 잠깐 받쳐놨더니 이렇게 핏물 또 나와요. 그러니까 이렇게 꼭 저처럼 깔끔하게 하셔야 되고요. 지금 닭은 물 지금 받는 소리 들리죠? 왜냐하면 잘못하면 청주 냄새 나요. 그래서 저것도 한 세 번 닦아 갖고 올게요. 깨끗이 닦았습니다. 같이 넣고요. 한 시간 반 끓여야 되는데 토탈 그냥 뚜껑 열어놓고 하세요. 끓기 시작하면 그 중불에. 여러분 향신채 요만큼 쓸 거예요. 양파 중간 거 하나, 저는 대파 파란 부분은 안 쓰고 위에 부분만 은근히 많이 이렇게 깔끔하게 배보자기에 넣어줘요. 그 다음에 마늘, 생강, 편생강 한 스푼 못되게 이렇게 넣을 거고요. 배보자기 쓰실 때는 요걸 밖으로 쓰세요. 그래야 빨기 좋거든요. 이때 넣어주시고요. 그래서 삼, 사십 분 끓여줄게요. 야채 모습 보여드리려고요. 제가 아까워서 충분히 맛을 빼려고 사십 분 끓였어요. 닭고기를 플러스 하니까 훨씬 육수가 맛있어졌어요. 토탈 한 시간 오십 분 정도. 그 정도만 끓여주셔야지 고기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식은 이렇게 어려운데 어떻게 재빨리 하겠어요. 이런 걸 디테일하게 안 보여드리면 초보자들은 어렵잖아요. 여러분 이렇게 드러냈습니다. 고명 만들 거예요. 이렇게 국물을 좀 있게 이렇게 해놓으시고요. 제가 이걸 안 보여드리려다가 아유 자세히 가르쳐드려야 되겠다 싶어서, 레몬 저는 항상 냉동실에 있습니다. 레몬 사시면 열 개 뭐 이렇게 묶음으로 사야 싸잖아요. 하나하나 신문지에 싸서 비닐에 해가지고 냉동시켜 놓으세요. 두 개 썼어요. 여러분 요렇게 우리는 재빨리 이거를 드러내야 되니까 다 식을 때까지만 둘 거거든요. 그러니까 좀 잘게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. 불을 좀 줄여 놓으세요. 불 줄이시고 이제 간을 할 건데요. 지금 어, 저는 소고기만 갖고도 하거든요. 그러면 육수가 고기 엄청 많이 넣어도 이렇게 맛있지를 않더라고요. 원래 닭도 씁니다. 닭 좀 넣더니 훨씬 맛있네요. 가장 먼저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은 이 정도 양이면 두 개만 쓸게요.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시려면 한번 드셔보세요.
간장을 넣었을 때 무슨 맛이 날까 궁금하지 않나요? 공구해드린 참치액, 이것도 지금 하나 넣었잖아요. 한번 먹어봐요. 음, 어, 맛이 좀 더 훨씬 깊어졌네요. 괜찮겠다 싶으면 하나 더 넣어주세요. 이제 색깔 있는 거는 끝이에요. 여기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냉면 육수는 여기서 이제 조미료하고 액상을 넣어요. 근데 그 액상에 뭐가 들어갔는지 물론 다 표기돼 있겠지만 저는 살려면 살 수 있겠지만 그거 싫어서 이제부터는 제가 뭘 넣냐면 보통 가게에서는 다시다 넣습니다. 제일제당 다시다. 그런데 다시다보다 훨씬 고급진 저는 맛선생. 저는 오늘 두 개만 넣어볼 거예요. 또 한번 간을 보세요. 이래 여러분 요리가 늘어요. 그래서 아, 이걸 넣으면 이 맛이구나. 음, 훨씬 맛있어졌어요. 저는 구시다도 많이 써요. 구시다 거의 백 퍼센트 명태가루입니다. 그런데요, 볶아놓은 것도 있고 그냥도 있고 엄청 맛 좋아요. 요렇게 구시다 하나만 넣어주고 또 한번 먹어볼게요. 완전 맛 달라졌어요. 지금 여기서 이제 나머지 간을 소금으로 하는 거예요. 소금. 소금 은근히 넣어주셔야 돼요. 이 맛은 여러분들이 냉면 드셨을 때 그 맛있는 맛 아셨죠? 그 간, 여러분들의 간. 또 설탕, 설탕도 너무 많이는 넣지 마시고 어쩔 수 없이 여기는 백설탕을 써줘야 맛있어요. 색깔도 이쁘고. 설탕 세 개 넣었어요. 여러분 또 드셔보세요. 설탕 저는 하나 더. 이거는 나중에 육수 식어서도 상관없지만 지금 해놓으시면 편하죠. 너무 달면 안 돼요. 이거는 그냥 설탕도 조미료라고 생각하시고 넣으셔요. 음, 지금 달지 않고요. 그냥 맛이 진해졌어요. 썰어놓은 오이하고 레몬을 넣고 잠깐만 끓일 거예요. 식을 때까지만. 안선영 씨와 함께 한 프로가 있었거든요. 거기서 짜장면 만들었는데요. 와, 맛있었어요. 미원 전혀 안 쳤습니다. 그런데 미원을 한 꼬집 넣으면 훨씬 더 맛있어지겠죠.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연구하기 위해서 미원 사다 놨는데 오늘 쓸 필요가 없네요. 기름기를 좀 완벽하게 빼고 싶다. 그러면 배보자기를 저는 지금 두 개 썼어요. 요렇게 받치는 거예요. 이거 해놓으면 여름 내 드실 수 있으니까 수고는 좀 해야 돼요. 오랫동안 내려가게 그냥 두시면 되고요. 그냥 둬도 상관이 없지만 저는 정말 소금을 이만큼 양에 넣는 둥 마는 둥 요 정도. 지금 볶은 소금이라 안 짜거든요. 조금만 넣으셔서 요렇게 하세요. 그럼 이게 아주 맹탕은 아니고 그냥 살짝 간이 된 그런 상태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이걸 이제 소분해서 넣는 방법 한번 해볼게요. 보세요. 너무 비싼 거 쓰지 마시고요. 이제 황 대장님하고 저하고 둘이 먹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 인분씩 이렇게 한 이 인, 너무 많아도 그렇죠? 요렇게 하고 공기 안 들어가게 이거를 쪼매요. 그리고 이제 사 인분도 만들어 놓는 거예요. 요 정도 하면 사 인이죠? 일 인만 하지 말고 일 인은 먹지 마세요. 그냥 <laughs> 귀찮으니까. 고기, 어, 맛없으니까.
혼자 먹으면 음식 맛없어요, 또. 음,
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중으로 요렇게 보관을 해 놓으시면 냉장고 냄새 여기 들어가면 진짜 맛없잖아요. 지금 두 겹을 했기 때문에 잘 안 내려가서요. 저는 지금 고기 지금 담고 있으면서 황 대장님한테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. 순식간에 내려가네요. 짜지 마세요. 짜면은 틉틉해져서 안 돼요. 그냥 요렇게 요렇게 치니까 금방 내려갔어요. 최종 맛은 여러분의 간에 맞추는데 여러분들이 냉면집에 가서 드셨을 때 그 육수 맛 기억하시죠? 제가 조금 전에 따로 조금 해갖고 먹어봤더니요. 설탕이 너무 모자라도 맛이 없고요. 식초가 모자라도 맛이 없고 소금이 모자라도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살짝 달콤, 살짝 간간, 그 다음에 살짝 새콤 이렇게 맞추세요. 식초예요. 여러분 기호에 맞게 계속 이렇게 맞추시면서 조금씩 드셔보세요. 음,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지금부터는 소금, 설탕, 식초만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맞추시면 됩니다. 여러분 이거 이백삼십 들어가는 공기거든요. 이 인분이면요 세 개 하시면 돼요. 이백삼십, 그러니까 중간 공기로 어, 세 개 정도.
음, 그렇죠. 세게. 예.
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 아까워요. 그리고 국물까지 다 안 먹어요. 황 대장님이나 국물 아까워서 끝까지 다 드시지.
아, 맛있어서 먹어요.
어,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거를 냉동시켜 놓을 거예요. 조금 어렵지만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. 무더운 여름 맛있는 냉면과 함께 건강하세요.